울산의 주요 뉴스를 어, 콕콕 집어서 전달해주고 계시죠.
음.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한 주간의 놓치기 쉬운 뉴스를 딱딱 풀어 알려드리는 최덕종의 딱풀 뉴스 시간입니다. 예, 첫 번째 소식은 어, 저번 주에 울산시에 경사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울산시에서 국제정원 박람회를 유치하는 게 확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예, 어, 이제 세 군데에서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장소가 태화강 국가정원, 그리고, 어, 삼산 여천 쓰레기 매립장, 그리고 남산로, 이게 세 군데에서, 어, 국제정원 박람회가 열리는데, 어, 세계 원예 생산자 협의회에서 그걸 결정한다 하네요. 그래서 거기에서 가장 우리에게 가점을 많이 준 게 뭐냐면 쓰레기 매립장 같은 데를 정원으로 만든다. 그러니까 죽음의 강이었던 태화강이 생명강으로 바뀐다. 그리고 산업화의 부산물을 할 수 있는 쓰레기 매립장을 정원화한다. 자, 이 부분이 이제 친환경 코드와 맞아서 이 부분이 가점을 많이 받아서 어, 순천만에 이어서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정원 국제, 국제 정원 박람회가 울산에서 열리기로 확정됐다고 합니다.
뭐 지금 보면 올해에 서울국제정원박람회가 서울에서 열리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건 그 에이아이피에이치에서 정식으로 승인한 건 아닌가 보죠.
그러니까 에이아이피에이치가 그 국제 원예 생산자 협의회라고 하는데, 어, 이 보도된 언론에 봐서는 순천만에 이어서, 어, 이게 공식적인 것은 울산에서 이게 두 번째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그 관계는 좀 자세히 알아봐야 될 것 같네요.
음, 네네.
예, 그래서 울산시는 약 그 이 부분에 의해서 사백팔십구억 원을 예산을 어, 기재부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울산시에서 발표하는 것은 약 삼십일 개국의 천삼백만 명의 방문객을 추산하고 있고, 여기에 따른 경제 효과를 삼조 오백오십오억 원으로, 예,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백팔십억을 투자해가지고 무려 삼조 오백오십오억을 이렇게 생산 유발 효과로 기대하고 있는데, 그 좀 김칫국부터 마시는 게 아닌가라는 좀 우려가 사실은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기대도 있어요. 왜냐하면 남구 같은 경우는 특히, 어, 태화강, 남산로, 그리고 태화강의 남, 남구에서 지방정원 하고 있는 그라스정원과 그리고 삼산 쓰레기 매립장으로 이어져서, 어, 고래문화마을까지 이어지는 이제 관광벨트가 아주 촉진될 것이라고 아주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음, 아까 말씀하셨던 몇 조가 추산 뭐 된다.
네, 울산시에서 발표한 겁니다.
이건 사실 그런, 그런 건 사실 좀 약간 네, 약간 보통 허황될 때가 많죠.
<laughs> 김칫국부, 예. 예.
그것보다 진짜 이번 그 정원 박람회를 통해서 세 군데 축이 어, 어떤 제대로 된 뭐 형태의 우리가 정원 박람회 하려 그러면 끝맺음 하여튼 모든 준비가 제대로 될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그런 거에서는 상당히 기대할 만하네요. 네.
예, 아주 뭐 기대할 만한데 여기서 이제 한 세 가지 정도 우려사항도 있습니다. 어, 첫째는 뭐냐면 특히 지금 태화강 국가정원은 어느 정도 그 정원으로서 이 모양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사실 삼산, 여천, 천, 여천 쓰레기 매립장 여기를 이제 어떻게 정원으로 가꾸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기가 어, 올해 초에 어떤 발표가 있었냐면 거기를 삼십칠 홀인가 파크 골프장으로 조성하겠다고 이미 발표가 돼 있습니다.
네.
그래 놓으니까 어, 이 언론에서 그 담당, 파크 골프장 담당 울산시 공무원에게 여기 국가정원 세운다는데 어떻게 된 거냐 하니까 자기는 그런 연락 받은 적 없다.
음.
그 담당 부서에서 어떻게 그걸 추진하는지 자기는 들어본 적이 없다. 그렇게 지금 울산시 행정이 사실 조금 서로 간에 소통이 없는 가운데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우려가 되고 있고 이게 어떻게 해결될지 이게 사뭇 궁금하고, 두 번째는 삼산 그 쓰레기 매립장에 얼마의 쓰레기가 매장된지 혹시 아십니까?
아니요.
삼백구십만 톤. 그러니까 우리 울산의 수십 년간의 쓰레기를 거기에 해놨는데, 어, 거기를
잠깐 삼백구십만 톤이 뭐, 뭐 얼마만 삼백구십만 톤이요? 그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잖아요, 우리가.
예. 그러니까 그게 어마어마한 <laughs> 양이죠. 그래서 사실은 그 부근에 악취도 많이 나고, 그리고 이번에 국가정원의 한 축으로 들어가는 그곳에 지금 이렇게 배수장이 있거든요.
음. 음.
그 물도 깨끗하게 바꿔야 되려면 거기에서 나오는 비점 오염을 음, 저감하는 사업을 지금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자연 복원 생태 사업이라고 있거든요. 이 두 가지 사업이 전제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거기에 정원이 되는데 사실은, 어, 이 오월 달에 국가에서 예산을 받는 그게 끝났는데 올해는 그 두 가지 사업에 대해서 어, 울산시에서 요청을 했지만 윤석열 정부가 워낙에 지금 긴축 재정을 하고 있어가지고 두 가지 사업 다 지금, 어, 예산을 전혀 한 푼도 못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렇죠.
내년 예산에. 그러면 사 년밖에 안 남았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고 어떻게 거기에, 어, 세계적인 정원을 만들 수 있을지 이건 또 하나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예산이 굉장히 많이 소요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사백팔십 몇억 가지고 이게 가능한가요?
예, 아까 말했던 그 두 가지 사업은 그거 외에 아까 첫 번째 저점 뭐 그거 오염 저감 사업은 백십팔 원이 소요되고 그 다음에 자연 생태 복원 사업은 약 백억이 소요됩니다.
음.
아까 사백팔십억 제외하고 그런데 그 사업을 정부에서 지금 하나도 허락을 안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온데 지금 축하 프랭카드 붙여놓고 오늘 뭐 유치단 대대적인 환영식을 했고 내일 모레는 또 예술문화회관에서 축하 공연을 거대하게 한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이천칠백육십억짜리 여천천 지방하천 통합사업 한다고 온 데다 붙여놨는데 올해 완전히 무산이 되어버렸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게 그 여천천 통합 사, 그 하천 사업은 여천천을 획기적으로 친수와 또 치수를 바꿀 수 있는 획기적인 사업이었는데 설레발을 치고 그 다음에 김칫국을 마시면서 자기 치적으로 정치인들이 도배를 했는데 막상 올해 보니까 기재부에서 무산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야 되겠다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이게 저는 상당히 기대가 되는 면이 분명히 있거든요.
예.
왜냐하면 서울 같은 경우에도 난지도 그 매립장을 지금 다 거기에서 엠비씨하고 막 디지털 미디어 산업들이 그쪽으로 다 들어가 있잖아요.
예. 네.
어, 그런 훌륭한 사례가 있는데 울산 안 그래도 산업 폐기물 여러 가지 이런 폐기물 때문에 정말 힘들었는데 어, 그런 선물을 정부에서 줘야지 않나요?
예. 네. 그러니까 그래서 어, 하나하나 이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의 국회의원들과 지금 머리를 맞대고 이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고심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아, 정말 필요한 거네요.
음.
그러니까 싸울 때 싸우더라도
예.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울산의 어떤 태화강을 중심으로 하는 어, 이 지역을 아주 획기적으로 정원화할 수 있는 정말 기대가 되는 그, 음,
음, 자료 화면 보면 이제 생명의 강 복원 세계에 알린다. 이거 서사가 있거든.
음. 그렇죠. 예.
그게 한반도 그러니까 대한민국 태어나서 처음으로 왜 이제 국가공단이 된 도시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태화강이 완전히 한번 죽었다가 이번에 정말 살아남는 걸 선포하는, 어떻게 보면 진짜 생태 도시로 다시 재출발할 수 있는 뭐 그런 획기적인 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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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주먹구구식으로 하면 안 되죠.
그냥 와 예산, 예산 땄다 뭐 이렇게 할 거다 이래갖고 저번에 우리 완전 실패하는 거 한번 봤잖아요.
예. 예.
윤석열 정부에서 한 것 중에 그 뭐야 청소년들 뭐죠? 세계 잼버리 완전 망했잖아요.
아, 잼버리. 예. 예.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으려면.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게 세계 원예 생산자 협의회에서 이거를 지정한다는 게 조금 <laughs> 좀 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꽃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어 정원 박람회를 이렇게 어 한다는 게 사실 저희도 이제 구에 있어 보지만 꽃을 심게 한 식자재 구입비가 정말 예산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laughs> 네. 네. 아, 근데 파크 골프 좋아하시는 어르신들 많은데 그분들은 <laughs> 싫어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 지금 이제 상당히 참 관심이 갑니다.
네.
그런데 잘 해결하리라고 또 우리가 기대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두 번째는 아직까지 끝나지 않는 막장 드라마. 예, 정말 시의회 그 정치적 공방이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지.
아직까지 그래요?
예, 예. 저번 주에는 이제 어, 국민의힘을 탈당했던 그 안수일 의원이 김기현 의원을 아주 신랄하게 비판한 기자회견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든 사태 뒤에 배후에 <laughs> 김기현 의원이 개입한 게 아니냐.
국회의원 김기현이 뒤에 있다.
예, 예, 예. 그런 이제 아주 기자회견을, 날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네 명이서 모 장소에 모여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법을 두고 또 갈등을 일으켰다는 내용도 나옵니다. 네 분이 계시는데 그중에 여기는 A, B, C, D라고 표현했거든요. 두 분, 두 분이서 두 명은 강경 해법.
누구예요? <laughs>
아, 그거는 이제 또 혹시나 <laughs> 이게 고발될지 모르니까, 어, A, B 두 의원은 어, <laughs> 아무튼 여기는 그 나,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말하기 쉽지 않습니다.
성만, 성만. 네.
그런데, 어, 아실 거예요. 아무튼 강성 두 분은 지금까지 의장단 그리고 상설위원장, 상임위원장 했던 사람들 전원 다 사퇴를 시키고 음. 새롭게 하자. 어, 이게 해법이고, 또 두 분은 그렇게 하면은 정말 중앙 정치에서 지방 정치에 개입하는 결과가 돼가지고 더 어려워진다 해가지고 여기에 그 보면은 아주 격한 감정을 드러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울산 남구의 구의원, 어, 의장단 독식 문제, 시의원 지금까지의 자리싸움과 패싸움 문제, 드디어 이제 국회의원 네 분까지도 이렇게 번지고 있는 거죠.
아, 국회의원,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 네 분도 지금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네. 예, 예. 예, 여기에 언론 보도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다음에 보면 최근에는 또 이거를 활용해서,
아, 국, 국가, 뭐야, 이 정원 박람회도 준비 잘해야 되는데 이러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 이야기가 다음 마지막 뭐 울산의 야당 국회의원들이 지금 우리 앞에 이런 정원 박람회지 힘을 모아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한 예산 확보에 지금 전심을 쏟아도 부족한 상황인데 지금 뭐 개입설이 나돌고 그 다음에 또 고소 고발이 일어나고, 과연 당신들이 어, 울산 시민을 대변할 과연 정치인의 자격이 있느냐, 이거를 또 비판하는 이야기를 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시, 구의원부터 시의원, 국회의원까지 지금 스토리텔링이 지금, 어, 이게 참 아, 안타깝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딴 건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한참 된 일이잖아요.
예, 벌써 세 달이 다 돼가는.
이, 이제는 이제 시민들이 시의회를 걱정하는 시간은 이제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정말 피곤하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건 빨리 이제 이 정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울산페이 많이 사용하시죠?
네, 완전 많이 사용하죠.
예. 예, 저도 우리, 어, 집사람 했죠.
많이 사용했죠. 네.
그래서 이번에 그 할인 방식이 변경 구월 달부터 됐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시민들이 이제 메리트가 일반 카드보다 없는 게 아니냐. 그래서 이제 사용을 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다는 보도가 나와 있습니다. 할인 방식이 예전 같으면 이십만 원어치를 자기가 쓰고 싶으면 십팔만 육천 원을 충전하면 거기에 이제 만 사천 원의 인센티브 플러스 이십만 원어치를 사용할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이십만 원을 그대로 충전해야 되고 물건을 살 때마다 칠 퍼센트씩 캐시백을 받는 형식으로 이렇게 바뀐 거죠.
이게 의외로 이제 건별로 이렇게 막 하는 게 아니라 그 목돈 들어가는 거, 예를 들면 학원비 같은 거 이런 거 할 때 결제를 많이 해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 학원비가 보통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음. 예.
근데 이게 뒤에 끝다리라고 하죠.
그렇죠.
끝다리가 남게 되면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대 그 분노가 폭발한 게 어, 팔월 삼십일 저녁 열 시부터 팔월 삼십일일 이십사 시까지 음. 기존에 이제 인센티브를 모아서 학원비 같은데 좀 규모가 큰, 어, 결제하기 위해서 모아놨는 게 싹 반납이 돼버린 겁니다. 울산시에서. 그래서 <laughs> 아니 이게 내가 기껏 모아놓은 게 다 어디 간 거야? 다 없어져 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울산시의 설명은 아니 쓸 때마다 칠 퍼센트씩 캐시백 해준데 또 인센티브가 남아있으면 이중으로 할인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기존에 모아놨던 것을 회수해 간다. 그런데 회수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기분 나쁠 거 아닙니까?
야, 이거는 좀 줬다 뺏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어, 사람들이 상당히 불만을 표현하고, 예.
아니 이게 지금 울산페이 문제가 어떤 게 있냐면 이제 보통 승수 효과라고 하잖아요.
예.
이제 지역 상품권 같은 경우에 지역에서만 쓰는 거잖아.
그렇죠. 예.
근데 다른 뭐 국가에서 하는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거 가지고 다른 데 쓸, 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 승수 효과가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보니까 충북경제연구원인가 뭐 충북연구원인가 하는 데서 어, 한 열다섯 배 가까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백억만 투자해도 돌아다니는 그 통화 증가량이 천오백억 가까이 되는 그 정도의 지역 발전을 위한 어떤 마중물이 될 수 있는데 이런 거 다 없애고 그 와중에 또 인센티브까지 줬다 뺏었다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쌓아놨던 인센티브를 회수를 해간 거죠.
완전?
그 이중적인 할인이 안 되기 위해서.
아,
그런데 이게 이제 울산시만 자체적으로 한 게 아니고, 어, 전국적으로, 예, 이걸 지금 주관하는 행정안전부에서 이천이십사 년 지역상당 상품권 국비 지원 방향 안내에 따라서 이 정책을 바꾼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 윤석열 정부에서 이 서민들의 혜택은 갈수록 이렇게 줄고, 줄이고 있고, 어, 부자, 그 다음에 이게 재산가들의 혜택은 자꾸 늘어나는 이 전반적인 추세에 여기에도 아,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이거, 이것뿐만 아니고 뭐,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 우리가 진짜 그거 해봐야 될 것 중에 지방에 보면 이제 가게들이 다 문, 문 닫고 있잖아요.
예,
늘어나는 이 임대 이 표시가 확산되고 늘어나는 속도가 점점 가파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이제 또 그냥 작은 정보는 어, 이런 이제 불만이 많아지니까 구월 구일부터, 구월 구일이면은 오늘부터네요. 오늘부터 시월 십일까지인가, 예, 이 울산페이를 하면은 전통시장이나 착한 가격 업소에서 결제를 하면 기존에 칠 퍼센트 캐시백을 해주는데 플러스 오 퍼센트를 더해서 십이 퍼센트를 캐시백 해준다. 근데 이걸 가지고 기존의 어, 인센티브를 모아서 큰 그를 선제 할인하는데 이런 부분을 박탈당한 그 민심을 돌이킬 수 있을까? 이게 저는 참 부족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복잡하면 잘 안 써요.
맞아요. 예.
간단하고 쉽게 쓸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지.
예. 그래서 이거는 정부에서 어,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한 뭔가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이 부분을 조금 자기들은 더 이렇게 기업을 위해서 또 소상공인을 위해서 이런 조치를 했다 하는데 현실적으로는 아까 승수 효과를 감소시키는 어, 악영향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울주에서 돈이 많아서 하는 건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간월재에서 어, 꼭대기에서 짜장면을 시키면 바로 삼 분에서 오 분 만에 드론으로 짜장면 왔어요 하고 배달이 가능한 시대가 됐습니다.
아, 저 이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이거 울산 시민을 상대로 하는 것도 있지만 이게 전국적인 뉴스가 될 것 같아.
예, 예.
어? 정상에서 뭐 시켰는데 바로 짜장면. <laughs>
그러니까 이런 홍보를 잘해야 되는데 이게 울산이 아무래도 이제 등산 코스가 많아서, 아, 울주가 많아서 이걸 먼저 시작했는지 모르겠는데 열다섯 개 어떤 거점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예, 가까운 데로 이렇게 삼 분에서 오 분 안에 어, 또는 뭐 십 분 안에
네. 제가, 제가 음. 울주군수면 이거 배달 쿠폰 그 유명 인플루언서들 있잖아요.
음, 음, 음.
이런 사람들한테 막 뿌릴 것 같아.
그러니까.
그래서 다 같이 이제 와서 한번 시켜, 시켜 먹으면 그 페북이나 이런 데 카톡 올리면 올 거잖아.
근데 이게 또 안타까운 게 이게 뭐냐면은 정부에서 약간 시범사업 비슷하게 해가지고 국토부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안타까운 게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이게 한 번 시킬 때 만 원에, 만 원이나 만 천 원이 이게 비용이 드는데 지금은 삼천 원에 지금은, 어, 할 수가 있는데 칠천 원을 국토부에서 지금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아하, 네.
그럼 칠천 원을 국토부에서 이제 지원이 끊기면 울주군에서 과연 이걸 지속할 수 있을지 지금 고민이라고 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여기 같이 협력해서 하는 드론 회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런 회사들도 나름의 경쟁 관계를 이렇게 구도를 만들고 나면 좀 서비스의 질은 올라가고 단가는 하락할 수 있는 그런 해법을 한번 찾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음. 그렇죠. 이제 그렇게 되려면 이게 그 수요가 좀 그 사업의 경쟁력이 할 만큼 있어야 되는데 그 아직까지는 <laughs>
경쟁, 경쟁할 수 있게끔 소문도 내고, 왜냐하면 이거 딴 데 안 하잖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해서 잘 되면 그 회사가 전국으로 뻗어나가는 거지.
음. 그래서 일단은 이게 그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박스 이제 이 정도에 한해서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해야죠. 음. 네.
그래서 짜장면을 위에서 가져왔다가 이렇게 툭 이렇게 열면 툭 떨어지는데 짜장면이 이렇게 안 뒤집히지도록 이렇게 잘 또 포장을 잘해. <laughs>
이거 사실 그 구글 같은 경우에 미국은 땅덩이가 넓잖아요.
예. 예.
하고 있잖아.
그렇죠. 하고 있어서 아마 울주군에도 이제는 이제, 어, 드론이 하늘에 배달 음. 서비스를 이제 하는 당연시되는 이제 시대가 바로 얼마 되지 않으면 올 것 같은 이제 예감이 듭니다. 그래서 어, 짜장 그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그 막 그 비행기 타고 어떤 개그맨이 짜장면 시키신 분 하잖아요, 그죠?
어, 있죠, 있죠, 있죠.
근데 이제는 비행기 타고 아니라 정말 비행을 해서 드론이 짜장면 시키신 분 하고 툭 떨어뜨리는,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니, 이게 언제부터라고요? 그래요?
예.
추석 연휴 기간에 우리 배달 한번 시켜 먹으러 갑시다.
<laughs> 아, 어, 좋네, 그죠?
음, 생중계. <laughs>
어, 이거 하면은, 어,
울산저널에서 생중계 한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더 다양한 소식이 있지만은 더 다양한 소식 매일 아침마다 최덕종 티비의 딱풀 뉴스에서 아침마다 딱풀 뉴스를 하고 있으니까 꼭 구독해 주시면 다양한 뉴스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음. 네. 잘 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